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72회차 한국 프로야구 KT 위즈와 롯데자이언츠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KT는 고영표 5승 3패 3.34를 내세워 연승에 도전합니다. 15일 SSG 원정에서 7이닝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고영표는 에이스의 위용을 이어가는 중입니다. 특히 롯데 상대로는 이번 시즌 3경기 모두 7이닝 이상 1실점일 정도로 저승사자의 위력을 발휘하고 있는 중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스트레일리에게 막혀있다가 롯데의 불펜을 완파하면서 5점을 올린 KT의 타선은 마지막까지 꺼지지 않는 집중력을 과시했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 홈에서 집중력이 살아난 건 최대의 소득입니다. 3이닝을 완벽히 막아낸 불펜은 박영현의 2이닝 투구가 살짝 아쉽습니다. 다음으로 롯데는 나균안 6승 1패 2.65 카드로 반격에 나섭니다. 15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4이닝 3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나균안은 조금씩 커맨드가 흔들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4월 9일 KT 상대로 홈에서 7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지만 그때의 KT와 지금의 KT는 다른 팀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배제성 상대로 고승민의 솔로 홈런 포함 2점을 올리는데 그친 롯데의 타선은 경기 후반의 부진이 너무나 치명적입니다. 하위 타선이 완벽하게 침묵해버리면 이 팀의 타선은 바람을 탈 수가 없습니다. 스트레일리의 승리를 날려버리면서 3이닝 5실점을 범한 불펜은 이제 무너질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정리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롯데는 스트레일리 강판과 동시에 경기가 넘어가 버렸습니다. 고영표 그리고 롯데의 불펜을 고려한다면 무조건 나균안이 고영표보다 잘 던져줘야 하지만 최근에 나균안은 조금씩 힘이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중이고 롯데의 불펜은 여전히 문제. 선발에서 앞선 KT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